그는 이번 선물을 전달하면서 101명의 출연자 모두에게 각자의 이름과 응원 문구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요즘 제가 웬만하면 미스터트롯 관련 내용을 다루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진짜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부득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임영웅 군의 선물 비하인드에 관한 내용인데요. 오늘 내용을 미리 요약해보자면 진짜 미쳤다. 임영웅 인성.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 군의 수제화 선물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5일 가수 신성이 자신의 SNS를 통해 임영웅 군이 직접 쓴 자필 편지와 함께 선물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미스터 붐박스 씨도 인증샷을 올렸는데요. 바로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대체 왜 임영웅 군은 이 같은 선물을 보냈느냐? 그 이유는 바로 임영웅 군의 우승 공약에 있었습니다. 임영웅 군은 지난 3월 미스터트롯에서 진에 등극을 하면서 우승 상품 중에 하나인 수제화 200켤레를 출연진들에게 선물하겠다, 이와 같은 공약을 밝힌 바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먼저 출연진들은 임영웅 군이 이와 같은 선물을 주는지 전혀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만 출연진들은 지난 4월 초 미스터트롯 작가들로부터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연자들에게 미스터트롯 출연 기념으로 기념품을 전달하고자 한다, 주소를 알려달라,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출연자들 입장에선 방송국 놈들의 흔한 기념품이겠거니 했는데 이게 웬열? 기념품의 정체는 바로 임영웅 군의 선물이었습니다. 임영웅 군은 출연자들이 사전에 알지 못하도록 제작진을 통해 깜짝 선물을 전달한 것인데요. 아니 우승했으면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이러시는 분들도 소수지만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선물은 약 30만원 상당의 구두 교환권이었습니다. 출연자 101명에게만 나눠줘도 그 금액이 무려 3,030만원에 달합니다. 아시죠? 우승상금 1억 원인 거. 세금을 제외하면 9,600만원 정도인데 이렇게 3천만원에 달하는 금액을 선물로 주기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연예계판에서 10년 넘게 일하면서 서바이벌 프로그램 우승자가 출연자 전원에게 선물을 한다, 이런 얘기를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임영웅 군이 우승을 하긴 했지만 방송 초반에 탈락한 이들과는 일면식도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준 겁니다. 그리고 출연자들이 놀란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임영웅 군의 자필 편지였습니다. 그는 이번 선물을 전달하면서 101명의 출연자 모두에게 각자의 이름과 응원 문구를 자필로 따로 적어 넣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20, 30명의 이름만 적어도 힘든데 101명의 출연자 모두의 이름과 응원 문구까지 3천만 원이 넘는 거액의 상품권을 선물로 돌리는데 거기에 임영웅표 정성이 더해진 셈입니다. 선물을 받아든 출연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인 상황인데요. 사실 이렇게 큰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하면 교만해지고 자만해지고 내가 스타다, 내가 원톱이다 이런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임영웅 군은 함께 도전했다는 이유만으로 101명 모두의 이름을 한자 한자 써가면서 정성을 다했습니다. 사실 이번 선물은 임영웅 군의 진심 그 자체로만 봐야 하지만 워낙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뜻밖의 수혜를 입은 곳도 있었는데요. 바로 수제화 업체였습니다. 사실 이 업체는 미스터트롯 후원 업체로 들어갔다가 임영웅 군의 선물 공약으로 다시 한번 주목받게 됐습니다. 출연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한편 후원업체가 받은 뜻밖의 광고 효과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임영웅 군의 행보가 다시 한번 기대되는 이유인데요. 진심이었기에 그의 선택이 빛난다는 평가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